영화 속에 등장한 이 친구, 이 친구는 본인이 뱀파이어인데도 뱀파이어를 잡는 뱀파이어 헌터인데요. 본명은 에릭 브룩스. 천구백이십구 년 런던의 매춘부였던 어머니와 인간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아기였습니다. 그럼 인간인데 왜 뱀파이어냐고요? 어머니가 에릭을 출산할 때 의사로 변장했던 뱀파이어 디컨 프로스트가 그녀를 물었거든요. 그래서 에릭은 반인 반 뱀파이어 댐피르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가 그를 낳으면서 죽은 이후 매음굴에서 자라게 된 에릭은 아홉 살 때 은 지팡이로 싸우는 뱀파이어 슬레이어 자말 아파리를 만났습니다. 자말은 에릭에게 뱀파이어 사냥법을 가르쳤고 아비 없이 자란 에릭에게 음악도 가르쳐주며 아버지가 되어주었죠. 하지만 자말 역시 뱀파이어로 변했으며 에릭이 쩔수 없이 그를 죽인 이후 친모의 복수와 자말의 복수를 위해 블레이드란 이름으로 뱀파이어 사냥을 시작하죠. 이렇게 은탄한 총, 티타늄검 등 뱀파이어 헌터 클리셰를 장착하고 뱀파이어가 뱀파이어를 잡는 기이한 캐릭터인데요. 원래도 반인 반 뱀파이어인 댐피르라 노화 방지 등 이점이 있었는데 마블의 짭 뱀파이어 모비우스한테 물린 후 이젠 아예 뱀파이어화가 되었습니다. 원래 모비우스한테 물리면 큰일 나는데 댐피르라 살았다는 설정이죠. 모비우스한테 물린 이후 뱀파이어의 약점인 노란 햇빛, 십자가 등의 면역이지만 뱀파이어의 장점은 그대로 흡수한 개사기 그 자체가 되어 낮에도 걸어다니는 데이워커란 이름으로 뱀파이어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죠.